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쿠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강왕국 서버전이죠. 자원 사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강왕국은 1일부터 5일까지 진행되고 마지막 날은 24시간이 아니고 36시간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첫째 날은 도시건설, 그리고 첫째 날은 도시건설이고 항목을 보면 어떤 게 있냐? 영주보석, 부루수정 소모, 부루수정 조각 소모, 그리고 건설 아이템에 1분 소모, 과학기술 1분 소모, 병사훈련 소모, 전문가 스킬 학습 시간 가속 소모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첫 번째 날에는 어떤 걸 자원을 소모하면은 좋으냐 그러면 부루수정 시대로 넘어가 있는 사람들은 부루수정 소모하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 날에는 보통 집행관이 버프를 건설 10% 가속 버프를 켜줄 겁니다. 서버 전체에. 그러니까 부루수정을 올리고 가속을 해서 몇 단계를 끝내놓는 게 좋아요. 만약 그게 없으면은 건설 업그레이드를 해서 건설 가속 아이템을 소모하면 되고요. 그리고 건설할 건물이 없거나 건설 가속이 없다 그러면 여기 제일 위에 보이시는 영주보석 요거 그냥 있는 대로 소모해 주시면 됩니다. 영주보석은 왜 요때 소모해도 되냐 하면은 서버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솔라캐슬 전투를 하잖아요. 그러면 솔라캐슬 전투 보상으로 영주보석 재료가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물론 기본만 참석만 하고 바로 나가면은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지만 풀타임으로 참석하시는 분들은 보석 재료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서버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보석을 최소한 한두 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이 정도 양이 보통은 쌓이니까 이렇게 다른 자원이 없으신 분들은 영주 보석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추천하는 거는 브루스정 소모해서 건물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나 아니면은 건설 가속 아이템 소모하는 거를 가장 추천드려요. 자, 그럼 2일차 보겠습니다. 자, 그럼 2일차에는 또 보면 브루소정이 있고, 브루스정 조각 있고, 그 다음에 건설가속, 과학기술연구, 병사훈련, 가속소모 요렇게 있고요. 전문가 학습 가속소모 있고, 자, 여기 행운의 룰렛 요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 성급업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채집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자원이 없으신 분들은 채집을 빡세게 해서 기본은 채집만 해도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뭘로 여기서 점수를 채우냐 그러면 룰렛으로 점수를 채우시면 됩니다. 아예 완전 무과금 분들이나 과금을 조금 하시는 분들은 룰렛도 이제 최소 70번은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룰렛 진행도 보상을 룰렛 진행도 보상 70회 상자를 열 수가 있으니까요. 그럴 때 요 2일차에는 룰렛을 최소로 돌리려면은 룰렛 40회 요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3일차에 이제 룰렛 30번 돌려주시고 그러시면 돼요. 그래서 최소로 통과할 때는 룰렛과 그다음에 채집으로 통과를 하시고, 여기서 가장 추천하는 거는 당연히도 행운의 룰렛입니다. 자원이 있고 여유가 있으신 과금러 분들은 행운의 룰렛을 두 번째 날에 그냥 120번 풀로 돌려주시고, 150번이 아닙니다. 120번입니다. 가성비를 위해서 120번입니다. 룰렛 진행도 보상은 120회 상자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룰렛을 최대 150회까지 돌릴 수 있지만 가성비를 위해서 120회까지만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룰렛 여기서 120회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영웅 성급업도 2회차에 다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게 권장하는 거고, 최소로 통과하실 분은 요런 자원 채집이나 아니면 룰렛 40회 돌려주시고 성급업도 안 해주시는 거, 그러면 거의 최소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3일차 보겠습니다. 3일차에는 여기서 펫이 있고, 펫 평점, 펫 돌파 평점 증가 뭐 있죠. 그 다음에 야성의 표식으로 단련하기, 여기도 영주보석 있고, 행운의 룰렛 있고, 그리고 성급업 있고, 그리고 여기는 빙원괴수, 그리고 야수사냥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뭘로 하면은 최소로 통과시킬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가장 좋은 거냐 하면, 최소로 통과하는 거는 룰렛 남은 거 앞에서 2일차에 40번 돌렸으면 여기 3일차에 여기서 30번을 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성급업 안 해주셔도 그렇게 최소 기준 통과하는 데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날이 그 야수 사냥하는 이벤트가, 미니 이벤트가 또 열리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빙원괴수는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빙원괴수 몇 마리 잡고 그냥 등대 미션에 나오는 야수 요거 몇 마리 잡으면은 자연스럽게 요 3일차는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높은 점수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방법은 딱 이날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빙원 괴수를 진화를 써서 많이 잡아주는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빙원 괴수 계속 잡는 겁니다. 그러면은 서버 전에 3일차 야수 처치 날과 그리고 미니 이벤트 제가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벤트도 같이 높은 점수로 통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날의 가장 추천은 요 빙원괴수 사냥입니다. 최소로 통과하실 분들은 룰렛 남겨놓은 걸로 40회로 통과하시면 됩니다. 성급업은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4일차 보겠습니다. 4일차도 보면은 영주보석 있고, 마스터리 에너지석 소모 있고, 전용장비 부속품 소모 있고, 미스릴 소모 있고, 미스릴은 무과금이나 소과금들은 사실 거의 쓸 일이 없죠. 저도 아직 미스릴 쓰질 못했습니다. 쓸 때가 다가오긴 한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4일차에서 특징은 병사 훈련입니다. 요 4일차는 거의 그냥 병사 훈련만 해주시면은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평소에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느냐? 그러면 제가 언젠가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가 훈련할 수 있는 최고 병사 레벨은 레벨 10인데 저는 9레벨을 평소에 훈련시킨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9레벨 병사를 요런 병사 훈련 날에 그냥 승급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게 얼마나 차이 나냐 하면은 같은 시간을 소모를 했을 때 10레벨 병사를 훈련시키는 거랑 9레벨 병사를 10레벨로 승급시키는 거는 점수 차이가 승급이 1.6배가 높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잠깐 깜빡해서 내가 병사 훈련하는 거 이걸 까먹었다 하더라도 1.6배 승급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점수는 무난하게 통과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 가속기를 서버전에서 이제 첫날에는 건설 가속 조금 쓰지만 다른 가속은 안 쓰고 훈련 가속을 요날 병사 훈련할 때 요 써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4일차는 다른 건 없고 병사 훈련 요게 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병사 훈련하다가 점수를 좀 더 내고 싶다 그러면 마스터리 에너지석 요거 소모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5일차 한번 보겠습니다. 5일차는 저는 주로 이제 승부가 완전히 다 정해졌기 때문에 5일차는 거의 가볍게 넘어가거든요. 보통 서버전에서 승부는 3일차 야수처치랑 4일차 병사훈련에서 승부가 100% 다 납니다. 5일차에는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냥 이제 남은 사람들이 그 서버전 순위 몇 등 경쟁하느냐 뭐 요런 거 차이가 있는데, 일단 뭐를 이날 올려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딱 보면은 펫에 관련된 것도 있죠. 아까 3일차에도 나왔는데 요 펫돌파랑 야성의 표식 요런 거 나와 있고, 미스릴 소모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영주 장비 나와 있고, 마스터리 에너지 소모, 그 다음에 전용 장비, 영웅 전용 장비, 전용 무기죠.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브루스정 건물 업그레이드, 브루스정 조각 과학기술 연구, 그 다음에 각종 가속기 사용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날 가장 소모하기 편한 거는 요 펫에 관련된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펫이라고 한 적 하나도 없었죠. 요 펫은 마지막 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펫 같은 거 평소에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서버전 같은 때 마지막 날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펫은 점수를 많이 주긴 주는데, 펫을 실제로 그 단련이나 이런 걸 <clears throat> 주로 저는 단련석 가지고 점수 맞추거든요. 근데 단련을 많이 하건 적게 하건 그렇게 많은 성능 차이가 나지 않아서 펫 단련석은 제가 마지막 날 점수 맞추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많이 이제 점수를 얻으신 분들은 브루스정 이런 거 남아 있지도 않을 거예요. 최강왕국 마지막 날 되면은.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점수를 어떤 걸로 뽑아야 되느냐가 사실 답이 없습니다. 그냥 남은 거 다 쓰셔야 되지. <laughs> 그래서 정 이제 점수 내고 싶은데 점수 쓸 거, 그 점수를 올릴 게 없다 그러면은 마지막에는 고급의 야성 표식 요거 쓰셔야죠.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고급의 야성 표식하고 영주 장비 요거 쓰셔야지 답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최강왕국 일정에 따른 자원을 어떻게 소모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보통은 서버전에서 자원들 많이 소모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평화 서버이 아니라 자유 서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요런 거 가지고 통제가 그렇게 없어요. 그런데 통제 서버 같은 경우에는 등수에 따라서, 서버 준비 전 등수에 따라서 다른 이벤트들 제한을 걸기도 합니다. 보통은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과금을 조금 하신다고 하면은 요 서버전 등수가 여기 클릭해보면 있는데 최대 200등까지 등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과금을 그래도 조금 하신다면은 그냥 200등 안에는 들어주시는 게 괜찮은 방법입니다. 사실 완전 무과금도 한 150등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서버 준비 전 잘들 하시고, 이 서버전 최강 왕국이 화이트아웃의 엔드 컨텐츠인 만큼 너무 부담 같은 건 갖지 마시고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